예, 9시 28분. 제 기분이 그런지 모르지만 아까 걸어올 때에 비해서는 조금 더 따뜻해졌다? 뭐 이런 느낌이 듭니다. 뭐 햇볕 아래 조금 앉아 있어서 그랬을 수도 있죠. 자, 이제 서오릉 구경을 좀 관람을 좀 해야 되는데, 보아하니 이게 이제 첫 번째 관람인데요. 보아하니 이거 저 서오릉 여기 안에 이제 요 산책길도 걸어야 되고 시간 많이 가겠다. <laughs> 생각보다 시간 많이 걸려서 어쩔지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벌써부터 이제 하게 됩니다. 여기가 이제 사적 창릉 예종과 안순왕후, 예종이 세조의 둘째 아들로 의경세자가, 그러니까 큰아들의 의경세자가 먼저 떠서 둘째가 왕이 됐는데, 보아하니 예종은 보아하니 후사가 없었나 보다. 그러니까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 그렇죠. 그러니까 세조의 첫째 아들이 먼저 죽으니까 둘째 아들이 왕이 됐는데, 둘째 아들도 일찍 죽으니까 다시 이제 첫째 아들의 아들, 다시 말해서 세조의 손자가 성종이 왕이 된 것이로군요. 그렇다면 성종도 상당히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어야 스토리가 대충 앞뒤가 맞는 건데, 맞나? 태정, 태세, 문단세, 예성연 맞죠? 성종이 이 스토리에 따르면 성종이 굉장히 어린 나이에 왕이 됐어야 되는데, 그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계보 자체야 이렇게 뭐 태정태세 이런 식으로 다 외우고 있지만, 구체적으로 이제 왕위가 이렇게 전달되는 것은 현장에 와서 이런 유적을 보면서 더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는군요. 좌측이 향로, 향기할 때 향자의 향로고요. 우측이 어로. 그런데 이쪽 길 어로로 가라고 하니까 뭐 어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굳이 뭐 저 지시를 어길 필요는 없겠죠. 근데 여기는 이제 제각 정자각 옆 좌우로 이렇게 능이 따로 조성되어 있다는 것이 일단 눈에 좀 들어오고요. 그럼 있어보자. 그럼 이것도 아까 저기 말한 그 동원 무슨 무슨 능 그런 형태인가? 그거하고는 좀 다른 건가? 요거는 양쪽 봉우리라고 할 수는 없는 건가요? 이렇게 보아하니 능이라는 것도 이렇게 그 각각 보다 다 이게 좀 다르고 특색이 있네요. 보아하니 이제 요 이 저 난간 안으로는 못 들어가게 지금 해놓은 것 같긴 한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큰 그 제각, 정자, 제각 양쪽으로 세 개의 조그만 부속, 거의 창고 같은데요. 앞에 있는 두 개는 창고고 저 하나는 이제 비각일 것 같고요. 그렇죠. 아, 그거 저기 저 동물 조각이라든지 문인석, 무인석 그런 거겠죠. 예. 앞에 있는 것은 얼핏 보기에 갑옷을 입은 무인 같고 안쪽에 있는 게 문인 같은데. 예. 아이고. 출입금지. 예. 진설도. 진이라는 것은 이제 바친다. 바치기 위해서 배치한다 이런 말이겠지. 제상. 예. 하 복잡하다. 행렬, 전향, 충례, 취위, 국궁사배, 진선. 예, 진선, 선을 진한다 이런 얘기구나. 진선, 조원례, 안내, 종원례, 망료, 망료, 예필. 제향일은 1월 9일 양력 조선. 아, 창릉도 이제 제향을 양력으로 세는구나. 예, 원래는 이게 전통적으로라면 당연히 음력으로 할 터인데 이제는 시대에 맞게 그냥 양력으로 해서 1월 9일로 고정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이거는 이제 비석, 비각일 테고. 예. 창릉 표석 비문, 창릉 표석 비문, 조선국 예종대왕, 뭐 예종 뭐 1년 만에 돌아가셨는데, 예종대왕 창릉 안순 왕후 부좌강. 예종. 양도의 시호, 양도, 양.
1498년. 거의 그 예종이 죽고 나서 거의 뭐 한 30년을 더 살았네. 예. 그렇구나. 그렇구나. 예, 글쎄. 이렇게 독특하네요. 스페이스 면에서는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능을 쓴 것이 좀 독특해 보입니다. 예. 뭐 좌측이 아마 왕릉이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기에 좌측이. 글쎄, 뭐 예종은 왕위에 올라가지고 1년 만에 승하하였는데 뭐 이렇게 큰 공이 있어 대왕이라고 하나? 굳이 뭐 대왕이라고 할 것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보기에 뭐 뭔가 나름대로의 어떤 그 예법과 규정이 있을 터인데 말이죠. 네, 알 수 없는 일이네요. 네. 예. 창릉은 이제 무엇보다도 요거 근처에 그 창릉 뉴타운, 네, 큰 이름을 남기게 됐죠. 근데 여기 능이 5개나 되는데 왜 굳이 또 창릉을 따서 했을까요? 제일 먼저 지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능으로서, 왕릉으로서는 제일 먼저 했기 때문이다? 그런 건가? 예. 보아야 할 것이 많은 관계로 일단 이렇게 하고, 일단 홍릉을 먼저 간 다음에 이 산책로를 걷는 것이 좋겠다. 예, 이렇게 일단 지금 마음속에 지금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창릉 관람은 일단, 예, 관람을 즈음한 촬영은 일단 여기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